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십칠 년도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 모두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올 한 해 동안 늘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하실까요? 보라 새것이 되었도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는 모두 새로운 피조물이 된 줄로 믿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새해에 저와 여러분의 모든 마음속에 새로운 마음가짐이 시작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마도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아이고 또 한 살 먹었네 혹시, 그리고 아이고 또 일 년이 가봐야 뭐 사는 게 다 똑같지 뭐 새로울 게 뭐가 있겠나, 혹시 이런 분들 계시거나, 아니면 아이고 걱정거리가 하나 더 늘고 더 늘었다든지, 아니면 한숨과 시름이 더욱 깊어지는 삶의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새로워지는 것이 어떤 일인가를 깨닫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분명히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거죠. 새로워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이미 우리는 새로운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새로운 존재, 세상의 모든 물건들은 아무리 처음엔 새 것이었어도 시간 지나면 헌거되는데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늘 새로운 존재라고 약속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매번마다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일월 일일을 맞이하는데 뭐 어떤 분들은 수십 번 맞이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 일월 일일이 정말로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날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무엇보다 깨달음이 필요합니다. 내 마음에 변화가 있어야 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믿음의 확신이 있어야 되는데 불평을 버리고 감사를 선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새로워지는 데 있어서는 사실은 내 마음의 결단과 깨달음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이천십칠 년도를 맞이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어떤 분들은 지금 이 시간 누구는 해맞이하러 정동진 가고, 누구는 뭐 해보러 저 포항 호미곶을 가고, 누구는 해 떨어지는 거 본다고 정서진이 있더라고요, 인천에. 정서진, 해 너미를 본다고 가서 거기 가서 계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무슨 큰 종 치는 거 본다고 종 밑에들 모여 계신 분들도 있는데, 오늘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이 시간에도 여전히 아픔과 괴로움 때문에 외출도 못하고 언제 나의 삶이 끊어질지 모르는 두려움과 불안함 속에 사시는 분들도 참 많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깨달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에게 오늘 하루의 소중함이, 하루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가.
마흔세 살 된 한 가장이 있었습니다. 그 가장이 어느 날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를 듣습니다. 제가 그 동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잠깐 삼 분 동안만 보겠습니다. 마흔세 살 된 이 가장에게 전해진 청천벽력 같은 소식은 바로 말기암 사 기라는 소식이었습니다. 그 가족들이 그 이후에 어떤 깨달음이 있었는지 잠깐 보겠습니다.
갔다 오고 이제 제 병원에 데리고 갔는데 그 대장 내시경에서 이제 보인 거죠.
너무 고맙더라고요.
근데 수술이 안 된다 하시더라고요. 이미 팔십 퍼센트 이상 다 퍼져 있기 때문에 건강검진 한번 받아볼 걸. 그냥 저희 신랑도 워낙 그냥 건강하다고 생각했고 또 너무 젊으니까.
글쎄요, 좀 착잡하더라고요. 그냥 뭐, 아, 내가 아직은 이럴 때가 아닌데 그냥 그런 생각이 더 먼저 와닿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건축 목수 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금이야. 바라는 점이요? <laughs> 꼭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아파도 괜찮으니까 오래오래 옆에 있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만 놔. 어, 이제 들어올려. 알겠지? 하나 더.
잘했다.
인간 삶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꿈을 가르쳐줘. 근데 그 시간이 모르겠어요. 제가 저한테 허락되는 시간 얼마나 될지 그걸 모르겠어요. 제가.
목수인 남편은 일 년의 투병 끝에 호스피스 병동으로 들어갔습니다.
병원에 와서 그렇게 기도 많이 했거든요.
마지막까지 고통스럽게 하지 말아달라고.
네. 아빠하고
창훈아, 금이 와서 금이.
어.
금이 왔다, 창훈아.
아빠가 많이 아파서 이제 하늘나라로 가야 된대. 그래. 먼저 가 있으면 내가 금이 금별을 잘 키우고 자기 있는 대로 갈게. 걱정하지 말고 무서워하지도 말고. 알겠지? 아빠, 아빠 사랑해요. 큰 소리로 얘기해줘. 아빠 들리게. 아빠 사랑해. 응? 아빠 이제 뽀뽀해줘. 이제 아빠 뽀뽀하고 싶어서 뽀뽀 못해. 그래도 아빠. 자기야 사랑해. 사랑해.
이창훈님 사망 선언하겠습니다. 구월 십사일 여섯 시 삼십삼 분 사망하셨습니다.
네? 나, 따뜻한데 여기. 아, 따뜻해. 어, 뜨거워요.
지난 주일 저녁 우리 케이비에스 방송을 통해 한 시간 동안 방송된 케이비에스 스페셜 중에 일부분입니다. 그 경기도에 있는 한 호스피스 병동에서 사 년간 취재를 해서 찍은 건데요. 여기에는 여러 사람들의 마지막 장면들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소개가 됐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 영상을 편집하면서 오랫동안 고민했습니다. 새해 첫 시간에 이렇게 좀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과연 맞, 맞겠나 생각을 했는데, 기도하는 가운데 온전한 시작이라고 하는 것은 늘 마지막을 전제해야만 제대로 된 시작을 할 수 있겠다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천십칠 년 또 일월 또 오늘 하루는 누군가에게는 그토록 살고 싶었던 하루였을 것이고, 누군가에게는 일 년만 더 있어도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할 수 있는가 그렇게 갈망했던 한 해였을지 모릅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하루하루가 살기 힘들다고 이야기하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힘들어도 좋으니 그 한 해만 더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에게 오늘 있는 일상이 사실은 그렇지 못한 분들과 비교해서 감사하다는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의 기회가 또 한 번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라는 말씀이에요.
허투루 살 게 아닌 인생입니다. 그냥 지나칠 게 아닌 것이고 미워하고 불평하면서 지나쳐갈 시간들이 아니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왜 그런 것들을 끝에 가서 깨닫는가? 왜 우리는 그런 것들을 시간에 쫓겨서야 깨닫는가? 시간이 많이 있을 때 깨닫는 것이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깨닫는 사람이야말로 새로운 것이 어떤 것인가를 체험하고 깨달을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자녀가 언제나 내 옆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배우자가 언제나 내 옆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언제나 건강한 몸으로 이렇게 예배드리는 것이 한없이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끝이 있고 마지막이 있고 그 마지막의 순간은 아무도 모르는 그때에 내가 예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형식과 시간으로 우리에게 얼마든지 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오늘 하루에 집중하고 이 한 해를 감사함으로 맞아들이는 새로운 마음으로 깨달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족을 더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이웃을 더 섬기시기 바랍니다. 내 입술로 사랑한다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용서를 구하고 사랑한다 말하고 그리고 서로에게 섬기는 축복의 말을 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인생은 그래도 후회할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후회 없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존재하지 않을 것 같은데 날마다 새로운 사람에게는 후회가 아니라 감사가 존재할 줄로 믿습니다. 새해에는 새 생명을 품고 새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다른 물건의 새 것이 아니라 심령의 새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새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가정을 새롭게 하고 교회를 새롭게 하고 이 나라를 새롭게 하고 시대를 새롭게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원망과 저주는 결국은 모두가 죽는 것입니다. 그러나 감사와 사랑은 모두를 살리게 되는 것입니다. 새롭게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내 가족들이 새롭게 보이고 내 직장이 새롭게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평소에 불평하던 것이 그래도 내게 주어져 있고 그래도 내게 기회가 있고 그래도 하나님 내게 이것을 허락하셨다는 걸 깨달으면 새롭게 보일 줄로 믿습니다. 한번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얘기할까요? 있을 때 잘하자. 한 번만 더요. 주실 때 감사하자. 여러분, 이천십칠 년도에 이 깨달음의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부정적인 것, 나쁜 것 지나갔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똑같은 모습이라도 이것은 새 것이고 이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것이고 이것은 우리에게 새, 새롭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또 한 번 변화시켜 주실 것이고 우리의 마음에 깨달음을 주셔서 시각을 바꾸고 마음을 바꾸고 결단하는 놀라운 이 새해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말 한마디를 통해, 눈빛 하나를 통해, 또 우리의 섬김의 행동을 하나를 통해 우리의 가정이 바뀌면 가정이 천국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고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새로워지는 생명을 살리는 귀한 역사 우리 모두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